네, 삼각함수의 기본 내용 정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중3 때 삼각비를 배웠어요. 그쵸? 그러면 예각삼각형이 세타에 대해서 우리가 직각삼각형을 그려놓고 사인, 코사인, 탄젠트 등을 계산하는 방법을 배웠다면 고2 수1 단원에서는 우리가 삼각 비율이 아니라 함수로 변환을 시켜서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보는 것으로 생각을 할 수 있겠다라는 거죠. 그래프를 그리고 함수를 정의시키려면 반드시 정의역과 치역이 정의돼 있어야 되는데 그래프가 매끄럽고 연속이 되려면 모든 실수에 대해서 우리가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야 돼요. 그렇죠? XY 평면에서 모든 실수에 대해서 정의시키려면 단순히 이 세타가 예각에 대해서만 정의시키면 안 되는 거거든. 그렇죠? 모든 실수에 대해서 정의시키려면 이 세타를 확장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세타를 도라는 방법에서 우리 라디안이라는 방법으로 해석하는 방법을 지지난 시간에 배웠어요. 그렇죠? 그래서 라디안으로 해석하니까 결국 파이가 180도더라. 그래서 이 파이를 우리가 실수 평면 좌표 체계에서 우리가 찍도록 하겠다. 2분의 파이, 파이, 2분의 3파이 이렇게. 그럼 2분의 파이는 파이가 180도니까 여기는 90도였겠고 여기가 180도, 여기가 270도 이렇게 되겠죠. 이거에 대응이 되는 우리 실수 체계를 하나 정립했어요. 라디안이라는. 라디안을 정립한 다음에 요 예각 범위 내에서만 우리가 삼각 함수를 정의시키지 말고 확장시키기 위해서는 우리 시초선과 동경이라는 개념으로 우리 함수의 체계를 확장시켜 나갔다. 즉 정의역을 확장시켜 나갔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삼각 함수를 정의함에 있어서 사인 세타를 시초선과 동경이 있는 저 단위원 그림에서 반지름분의 y좌표 그리고 코사인 세타를 반지름분의 x좌표 그 다음에 탄젠트 세타를 x좌표분의 y좌표로 정의 내리기 시작했어요. 그쵸? 더 이상 뭐 빗변분의 높이 뭐 이런 식으로 정의 내리지 않고 우리 좌표 평면 상에서 동경과 시초선이 나타나 있는 그림상에서 이 단위원 상에서 그림을 정의 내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중요하다고 했죠. 그래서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가 나타나게 되고 이게 1사분면, 요게 2사분면, 요게 3사분면, 요게 4사분면이라고 할 때 x좌표와 y좌표의 부호가 각각 정해지죠. 여기서는 x좌표가 양수고 y좌표도 양수고 여기서는 x좌표 음수고 y좌표가 양수고 여기서는 x좌표 음수, y좌표가 음수, 여기서는 x좌표 양수, y좌표 음수가 되겠죠. 그치? 그렇기 때문에 양음의 부호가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 2사분면 같은 경우는 반지름의 길이는 항상 길이기 때문에 양수라고 치부한다면 2사분면의 각도 같은 경우에는 2사분면에 위치한 동경과 시초선에 의해 성립되는 각 세타의 같은 경우에는 x좌표가 음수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음수고 나머지는 y좌표는 양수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양수분의 양수니까 여기는 플러스, 그렇죠? 양수분의 음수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음수분의 양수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사인만 양수다. 그래서 각각 사분면에서 무엇이 양수인가를 기준으로 정립을 해보면 모든 게 양수인 분면이 1사분면, 그리고 사인만 양수 2사분면, 탄젠트만 양수 3사분면, 코사인만 양수 4사분면, 이렇게 해서 얼사탄코라고 외우도록 선생님이 얘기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세타가 몇 사분면의 각인지가 이제 굉장히 중요한 문제로 다가오죠. 탄젠트 세타를 구하라는 문제인데 결국 x자 곱하면 2-2 사인 세타는 1 플러스 사인 세타가 될 거고, 얘를 이쪽으로 넘기고 1을 이쪽으로 넘기면 결국 1은 3 사인 세타가 되겠고 사인 세타는 3분의 1이겠네. 예를 들어 사인 세타가 양수면 1사분면 아니면 2사분면 둘 중에 하나일 거야. 근데 얘가 2사분면이라고 했죠? 그러면 이때의 세타에 대해서 탄젠트 세타 값을 구할 때 탄젠트 세타는 반드시 음수일 거야. 그쵸? 그러니까 기존 중3 때 삼각비로 구하셔도 되는데 부호만 조심하면 된다는 거야. 여기가 세타라고 한다면 여기가 3분의 1이라는 건 결국 여기가 3이고 여기가 1이라는 거지. 그럼 여기는 얼마예요? 9에서 1을 뺀 거에 루트 취하니까 2루트 2라는 거지. 그치? 그러면 이 세타에 대해서 탄젠트 세타를 구하면 되는데 탄젠트 세타는 이것분의 이거니까 2루트 2분의 1이다 이렇게 답하면 되는데 주의할 거는 얘는 2사분면의 각이니까 이 삼각비로 구한 세타랑 다른 점이 뭐냐면 반드시 부호가 바뀌어줘야 된다. 부호를 체크해줘야 돼. 그래서 탄젠트 세타는 2사분면에서 음수인 책이니까 우리가 구하는 답은 루트 2, 루트 2 유리화 시켜야죠. 답 구할 때. 그러면 4분의 루트 2니까 마이너스 4분의 루트 2가 되겠다라는 거죠. 그치? 그래서 우리가 삼각함수를 확장시키기 위해서 내린 이 정의에 의해서 부호가 결정이 되기 때문에 부호를 반드시 신경 써서 답을 체크해줘야 된다라는 첫 번째 요소였습니다. 두 번째 요소 볼게요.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가 2분의 1이다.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 우리가 가장 많이 알고 있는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는 항상 1이라는 사실. 이 사실을 이용해서 우리가 고1 때 배웠던 인수분해 단원에서 뭐 다항식 단원에서 정리하는 계산법 가지고 계산을 해보되 단 얘가 몇 사분면의 각인지를 유의하면서 부호를 잘 결정해보자 라는 겁니다. 그렇죠? 자, 재보면 90도 2분의 파이, 여기가 얼마? 파이, 여기가 얼마? 2분의 3파이, 여기가 얼마? 돌아올 때 2파이 이렇게 되니까 여기와 여기 사이 각이니까 4사분면의 각도가 되겠다. 세타는. 그렇죠? 그러면 4사분면의 각도는 뭐가 양수인지 파악해본다면 얼사탄코에 의해서 코사인이 양수인 거야. 그치? 그래서 코사인은 양수고 나머지는 다 음수인 거야. 여기 뭐 탄젠트는 없으니까 탄젠트 빼고 쓸게요. 사인 세타는 음수라는 사실에 유의하면서 우리가 문제를 풀면 되겠죠? S 더하기 C가 2분의 1일 때 SC의 값을 구하시오 이런 거야. 그렇죠? 그럼 어렵지 않지? S 더하기 C의 전체 제곱을 하면 S 더하기 C가 2분의 1이었으니까 S 더하기 C의 전체 제곱은 4분의 1이 되겠고 S제곱 더하기 2SC 플러스 C의 제곱이 4분의 1이 되겠으나 여기서 S제곱과 C의 제곱을 더하면 반드시 1이 나온다는 우리 명제를 통해서 2SC는 4분의 1 마이너스 1이 되겠고 SC는 결국 마이너스 4분의 3이 되겠으니까 SC는 약분시키면 마이너스 8분의 3이 되겠지. 맞니? 응. SC 부호가 이게 맞나 검증을 해보자는 거지? 그러니까 4사분면의 각도니까 코사인만 플러스고 사인은 마이너스니까 두 개 곱하면 당연히 음수 처리되는 건 당연지사. 여기다 적어놓을게. 마이너스 8분의 3 이렇게 되겠지. 두 번째 문제 풀어볼게요.
사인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를 구하시오. 이 문제지? 그치? 사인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그러면 사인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의 제곱은 뭐냐면 사 제곱 플러스 코 제곱 마이너스 2 신 코거든. 그치? 응. 여기까지 알았으면 우리가 구하는 놈의 제곱이라는 것은 얘가 얼마라고? 항상 1이라고요. 그치? 응. 그 다음에 아까 신코 구했죠? 신코 곱한 게 마이너스 8분의 3이니까 거기 앞에다 마이너스 2를 곱한 꼴이지? 그럼 플러스 4분의 3이 되겠으니까 4분의 7이 되겠네. 그러면 우리 S-C라는 후보, 이 X라는 후보는 그냥 X라고 적을게요. X라는 놈은 뿔마 2분의 루트 7이 되겠다. 근데 양술지, 음술지는 고민해봐야 되는 놈이야. 얘가 S-C이기 때문에 지금 S는 음수죠. C는 뭐야? 양수죠. 음수에서 양수를 빼니까 당연히 음수가 나와야겠다. 그치? 예를 들어 마이너스 3에서 5를 뺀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당연히 음수겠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 둘 중에 택해야 되는 값은 반드시 마이너스 2분의 루트 7이겠다. 둘 다 적어주면 안 돼요. 요 제한 조건 때문에. 세 번째 문제 풀어볼게. 세 번째 문제는 사제곱 더하기 세제곱이네요. 세제곱 더하기 코의 세제곱이고 얘는 이거에서 3 신코 신 더하기 코를 빼준 결과겠지. 인수분해는 고1 과정에서 완벽히 이해하고 넘어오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근데 얘가 2분의 1이죠? 여기 문제 조건에서. 그치? 그러니까 2분의 1의 세제곱이니까 8분의 1이 되겠고 신코 아까 구했죠? 마이너스 8분의 3이라고? 그쵸? 그 다음에 신 더하기 코가 얼마야? 2분의 1이죠? 여기가 2분의 1, 여기가 마이너스 8분의 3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지. 그럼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없어지고 플러스 되겠지? 그러면 8, 2, 16분의 3, 3은 9가 되겠다. 그러면 16분의 2죠? 그치? 16분의 2 더하기 16분의 9니까 16분의 11이 되겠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이 되겠다라는 거죠. 됐니? 응. 뭐 되게 어렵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죠? 응. 마지막 네 번째 문제 볼게요. 그냥 여기다 바로 써서 풀죠. 사의 4제곱 마이너스 코의 4제곱을 구하시오. 그러면 당연히 합차 공식에 의해서 인수분해는 이렇게 될 것이고요. 얘는 한 번 더 인수분해 되죠? 사 마이너스 코, 사 플러스 코. 그쵸? 그 다음에 사제곱 플러스 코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근데 얘가 얼마야? 1이죠. 항상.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는 항상 1이야. 그치? 왜 그렇지? 증명도 수업 시간에 했죠. 사인 제곱 세타는 뭐고? R분의, 감사합니다. R분의 Y고, 그 다음에 코사인 제곱 세타는 얼마야? R분의 X라고 했죠? 그치? 응. 그러면 R제곱분의 X제곱 플러스 Y제곱인데 이 X, Y가 항상 어디 위에 있는 점이야? 이 X, Y, 이 P라는 점은 항상 이 원 위에 있는 점이지? 반지름이 뭐인 R인 원 위에 있는 점이기 때문에 얘가 뭐야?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 위에 있는 식이죠? 그럼 XY는 항상 요 식이 성립하네. 그치? 응. 그래서 다시 돌아오면 얘가 반지름 R제곱이랑 같으니까 1이 되겠다. 증명했었죠. 확장된 개념 하에서 증명을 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얘를 살펴보면 4 마이너스 코는 위에 아까 요 2번 문제에서 구한 것 같아. 마이너스 2분의 루트 7. 4 플러스 코는 문제에 등장했죠? 2분의 1. 그 다음에 얘는 얼마? 1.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러니까 마이너스 4분의 루트 7이 되겠다. 얘는 얼마다? 마이너스 4분의 루트 7이다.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인 계산을 부호를 잘 고려하면서 계산을 해줄 수 있겠다. 곱셈 공식 이용해서 인수분해 공식 이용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어줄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저번 시간에 사인과 코사인 함수를 그려봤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얘네들이 무슨 함수다? 아, 주기 함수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p만큼 더해졌을 때 같은 값이 돌아오는 함수를 뭐라고 한다? 주기 함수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뭐 이런 그래프를 그렸다. 여기가 마이너스 1, 여기가 1, 여기가 2, 여기가 3 이렇게 한다면 이 그래프는 계속 이렇게 간다고 했을 때 주기가 어떻게 되냐? 이러한 그래프가 반복이 되죠? 얼마 주기로? 2라는 주기를 갖고 틀렸네. 여기가 3이어야 되겠죠? 여기가 5고 정확히 하면 여기가 2고 여기가 2죠. 그치? 2라는 주기마다 돌아온다. 그래서 이 식을 뭐라고 쓸 수 있다? Fx 플러스 2는 fx라고 쓸 수 있다는 거야. 그치? 이거는 나중에 좀 얘기할 텐데 이 p가 최소 주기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 식을 이렇게 쓸 수도 있지. X 플러스 4가 fx다. 이렇게 써도 돼. 그러니까 이 주황색 그래프를 보자면 요거 더하기 요거 이렇게 요거를 한 주기로 봐도 되죠. 그러면 얘가 어떻게 돼? 똑같이 발생하죠. 몇 주기마다? 3에서 마이너스 1 사이인 4주기마다. 4주기마다 돌아온다고 식을 써도 이 식 자체는 틀림이 없다. 그렇지만 우리가 보통 주기라고 정의 내린 거는 최소인 양수를 우리가 주기라고 부르기 때문에 만약에 p가 주기라는 말이 있으면 그 중에 최소값을 써야 된다. 2주기마다 돌아오죠? 그치? 그러니까 p의 값은 2다. 근데 식을 이렇게 썼다고 해서 틀리진 않는다. 4가 주기라는 말이 없으면. 그쵸? 정의 잘 내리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사인이나 코사인은 함수를 그려봤으니까 사인은 주기가 2파이고 코사인도 주기가 2파이다. 그러면 이 주기 함수니까 얘를 어떻게 쓸 수 있다? Fx 플러스 2파이는 fx다. 이렇게 쓸 수 있겠다라는 거지. 이렇게 쓰면 정답이지만 사인 함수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 이라고 했을 때 1번이 예를 들어 fx 플러스 4파이가 fx다. 이거를 틀렸다고 말할 근거는 없다는 거지. 그치? 근데 이렇게 말하면 틀려요. 주기는 4파이다. 이러면 틀리다는 거지. 왜? 주기의 정의는 최소의 양수값을 말하는 거기 때문에 몇 주기마다 돌아와요? 이렇게 걸린 2파이, 0부터 2파이 사이의 그래프가 똑같이 이렇게 돌아오는 개념이기 때문에 주기가 2파이다 라고 말해야 되는 거야. 됐니? 응. 자, 좀 어려운 얘기였지만 그냥 한 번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 얘기를 했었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원점 대칭인 함수다. 원점 대칭인 함수다. 원점 대칭인 함수를 나타내는 식이 있었죠? 그 식은 뭐야? 그쵸? Fx랑 f-x랑 비교했을 때 부호가 다르다라는 거죠. 그치? 응. 잘 정리해보면 원점 대칭인 함수 아무거나 골라보세요 라고 하면 그냥 아무거나 쓰면 되죠. 이런 그래프 그려볼게. 이거 원점에 대해서 대칭인 함수니까 여기에 x값하고, 즉 x에 대응된 fx하고 x랑 동일한 거리만큼 떨어져 있는 음수값인 마이너스 x를 비교해봤을 때, 그놈의 함수값을 비교해봤을 때 얘랑 얘랑 무슨 차이냐? 부호가 다르고 절대값은 같은 요런 차이다라는 거지. 이걸 뭐라고 부른다? 원점 대칭인 함수의 식이라고 부른다. 그래서 뭐 나중에 수투 가시면 정확히 부르는 용어가 있어요. 그래서 기함수다 이렇게 부를 거야. 홀함수다 이렇게 부를 건데 그 용어 자체가 막 중요하진 않고 원점 대칭이다. 그리고 원점 대칭이면 이 식이 성립한다 라는 식 정도는 반드시 암기해 주셔야 되겠다. 코사인 그래프는 뭐에 대해서 대칭이냐 라고 물어봤을 때 y축에 대해서 대칭이다. 그러니까 코사인 그래프는 요 그래프인데 y축에 대해서 여기가 이렇게 펼쳐졌으면 여기다 빨간색 물감 칠하면 이렇게 y축에 대해서 접어 내렸다면 똑같이 이렇게 데칼코마니 모양으로 칠해진다는 거지. 물감이 접어 올리면 이렇게. 그치? 응. 그러니까 y축에 대해서 대칭이고 이 y축에 대해서 대칭인 식을 어떻게 쓸 수 있냐면 대표적으로 이차함수죠. 그래서 요 x랑 원점에서 요 x만큼 동일하게 떨어진 부호가 다른 마이너스 x의 함수값을 비교했을 때 서로 같죠? 그렇기 때문에 요 식을 어떻게 쓸 수 있냐면 fx랑 f-x랑 같다. 부호뿐만 아니라 절대값도 같다. 이렇게 쓸 수 있겠다. 얘를 나중에 수투 가시면 정확한 용어로 이제 짝함수, 그 다음에 우함수, 짝 우자 써서 우함수 이렇게 부르기 시작할 겁니다. 어쨌든 지금 단계에서 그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그래프가 y축에 대해서 대칭인 그래프고 y축에 대해서 대칭이면 이러한 식이 성립한다라는 사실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네요. 그렇죠? 치역이 제한상인데 정의역은 실수 전체 집합으로 우리가 라디안 정의하면서 단위원 정의하면서 넓혀줬고 치역은 최대값이 당연히 1이겠고, 그치? 최소값이 마이너스 1인 그러한 그래프를 나타내고 있다라는 거 중요한 요소일 것 같습니다. 다음 탄젠트 그래프 넘기시면 탄젠트 그래프는 쉬워요. 0부터 시작해서 좀 찍어볼게요. 맨 처음에 6분의 파이가 오겠죠? 30도. 그치? 그 다음에 특수각 4분의 파이, 그 다음에 3분의 파이 찍고 우리가 2분의 파이는 중3 때 배웠듯이 없다 이렇게 볼 거야. 각이 없다. 없다가 정상적인 말이라고 해서 무한대로 발산한다? 그게 아니야. 무한대로 발산하지 않아. 2분의 파이의 오른쪽에서 바라보면 무한대로 발산한 것처럼 보이지만 2분의 파이의 왼쪽에서 바라보면 마이너스 무한대로 떨어지거든요. 이거는 극한값이 없다라고 표현하는 게 정석인 용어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값을 찍어보니까 6분의 파이일 때는 얼마입니까? 3분의 루트 3. 그쵸? 4분의 파이일 때 얼마지? 1이죠. 1. 그 다음에 3분의 파이일 때 탄젠트 값은 루트 3이죠. 점차 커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이 커짐이 2분의 파이로 갈 때 극대화된다는 거죠. 요 주기가 얼마로 반복이 될까? 라고 생각하면 주기가 파이마다 반복이 되죠. 그치? 지난 시간에 다 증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게 0이라면 주기가 파이만큼 동일한 초점에 의해서 이렇게 성립이 되고 주기가 파이니까 당연히 x 플러스 파이는 fx다. 이러한 주기함수의 식이 성립을 하겠네요. 그쵸? 그래서 그래프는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다. 딱 봐도 원점 대칭인 그래프죠? 그럼 뭐가 성립한다? 식 외워야죠. Fx는 f-x랑 어떤 관계냐면 절대값은 같고 부호가 다른 관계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점근선이 존재하는데 지수함수에서도 점근선이 매우 중요한 요소였지만 얘도 점근선이 존재하는데 이게 점근선이죠. 그러니까 이 식은 x는 2분의 파이 이렇게 돼 있고 얘도 점근선이죠. x는 2분의 3파이. 다음번에 점근선은 어떻게 될까? 라고 생각해 본다면 2분의 5파이겠죠? 그치? 그러면 이런 식에 의해서 점근선이 구성이 된다. n이 정수니까 n이 0이면 2분의 파이, n이 1이면 1파이 더하기 2분의 파이니까 2분의 3파이, N이 2면 2파이 더하기 2분의 파이니까 2분의 5파이 이렇게 되겠네. 그치? 그래서 점근선은 직선 x는 n파이 플러스 2분의 파이다. n은 정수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다. 정의역은 반드시 뻥 뚫린 부분이 있어요. 여기에서는 정의가 안 되죠. 여기서 정의 안 되고, 즉 점근선일 때는 정의가 안 되고 나머지를 제외한 실수 전체의 집합에 대해서 정의역은 정의가 되시고, 치역은 실수 전체 집합이다. 즉 끝까지 올라가고, 그치? 끝까지 떨어진다는 거죠. 그치? 아까 했던 원점 대칭의 소리가 요 소리죠. 그치? 요 소리가 요 소리입니다. 그치? 얘가 얘로 바뀌어진다라는 거죠. 다시 한번 설명을 하자면 여기가 세타일 때 값하고 여기가 마이너스 세타일 때 값하고는 뭐가 차이 나냐? 그치? 여기가 탄젠트 세타일 거잖아. 여긴 뭐야? 탄젠트 마이너스 세타라는 거지? 그치? 그럼 차이가 뭐야? 부호 차이다. 부호 차이. 그치? 절대값은 같고 부호 차이다. 그러니까 원점 대칭인 함수로 그려진다 라고 설명을 할 수가 있겠네요. 그쵸? 자, 그래서 그렇게 정리를 해보니까 우리가 삼각함수를 변형시킬 수 있었죠. 이 변형시킨 거는 각 강의실마다 돌아다니면서 우리가 문제를 풀어봤던 기억이 나요. 그렇죠? 그래서 최대값은 만약에 AB를 했다. 그럼 최대값은 절대값 A 플러스 D, 최소값은 절대값 마이너스 A 플러스 D 이렇게 되겠다. 그다음에 주기는 항상 2파이 기준으로 했을 때 이 x 앞에 붙어있는 이 계수가 주기를 변형시키는 작업을 하는데 2파이 나누기 절대값 d가 되겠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요소가 되겠다. 얘는 최대 최소가 없고요. 그치? 그 다음에 그 대신 주기가 파이니까 요 앞에 붙어있는 계수가 어떤 역할을 한다? 주기를 변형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주기의 값이 절대값 b분의 파이가 되겠다라는 거죠. 자, 두 가지 그래프를 그려봤어요. 파란색 선은 y는 2sin x고 빨간색 선은 y는 sin x다. 그러면 뭐가 달라졌는지 보면 일단 주기는 똑같은 것 같아요. 0부터 딱 그 돌아오는 시점까지 계산해봤을 때 똑같은 점에서 돌아오고 있어요. 그쵸? 그렇지만 최대치와 최소치가 바뀌었죠? 그치? 원래 빨간색 선에 y는 sin x의 최대치는 얼마였는데 1이었고 최소치는 마이너스 1이었는데 파란색 선 보니까 그거가 두 배로 늘어났죠? 똑같은 주기 하에서. 그래서 최대 최소가 두 배씩 됐으니까 최대값이 2, 최소값이 마이너스 2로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됐죠? 식도 변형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y는 sin x랑 y는 sin 2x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뭐 최대 최소 값은 똑같은 것 같아요. 폭이 최대치가 1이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1인 건 똑같은데 지금 보면 주기가 바뀌어 있어요. 그쵸? 빨간색 sin x의 주기는 2파이였다면 얘의 주기는 파이로 축소, 압축 축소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맞죠? 그러니까 x 앞에 있는 요 계수는 주기를 변형시키는 계산법을 사용할 수 있겠다 라는 거고. 자, 얘 같은 경우는 sin x에다 2를 더한 그래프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치? 그럼 원래 0,0서부터 시작해서 주기가 2파이로 왔다 갔다 거렸던 그래프가 0,2서부터 시작해서 주기가 2파이로 왔다 갔다 거리는 그래프가 되겠죠. 그러니까 최대값은 파란색 그래프는 최대값은 3, 최소값은 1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주기는 2파이 동일하고요. 또 바꿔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된 건 뭐냐? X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 이동한 거야. 그러니까 최대 최소가 변함은 없겠죠. 빨간색 그래프랑 파란색 그래프가 최대 최소치는 각각 1하고 마이너스 1일 거야. 근데 0,0서부터 시작했던 저 놈을 어쪽으로? X축 방향으로 이만큼 당겼죠. 그치? 그러니까 이 그래프가 파형이 이쪽 X축 방향 이만큼 평행 이동시킨 그래프가 될 거예요. 됐니? 응. 자, y는 sin x랑 y는 sin 마이너스 x, x 대신에 마이너스 x가 들어가면 y축 대칭 이동이죠? 그쵸? 그러면 y축 대칭 이동시키면 빨간색 그래프를 y축으로 대칭 이동 접었다고 한다면 파란색 그래프가 그려지겠죠? 그치? 그래서 이러한 그래프가 그려지고, 잘 생각해 볼게요. 여기다 수식 하나를 더해서 y는 마이너스 sin x 이렇게 그려지면 지금 파란색 그래프가 없어지고 초록색 그래프가 됐죠? 초록색 그래프하고 파란색 그래프하고 동일하다는 얘기입니다. 그 얘기는 뭐야? 동일한 그래프다. 즉 빨간색 그래프를 초록색 그래프는 어떻게 한 건데? Y 대신 마이너스 y를 대입한 거니까 x축 대칭 이동한 건데 그게 뭐랑 똑같다? Y축 대칭 이동한 그래프랑 똑같다라는 거죠. 그치? 최종적으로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자, 보라색 그래프 보세요. 보라색 그래프는 어떻게 생긴 거야? 3sin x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 위쪽으로 3만큼 폭이 벌어졌죠? Y축 방향으로. 아래쪽도 마이너스 3만큼 벌어졌으니까 최대 최소치가 변함이 있겠다. 그쵸? 하나만 더 조작할게요. 마이너스 이렇게 변형시키면 그래프가 어떻게 되죠? 즉 y 값에다 마이너스 y를 붙였으니까 x축 대칭 이동시킨 그래프에다가 3배를 했으니까 이렇게 보라색 그래프처럼 그려지겠죠. 됐니? 응. 그래서 그래프의 여러 조작을 통해서 우리가 그래프를 그릴 수 있겠다라는 사실 돌아올게요. 그래서 앞에 계수들은 주기를 조작하는 값이고 C라는 놈은 평행 이동의 값이고 A라는 놈은 최대 최소를 변형시키는 값이고 D라는 놈도 Y축으로 평행 이동이니까 최대 최소를 변형시키는 값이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그래프들을 지난 시간에 그렸죠. 지난 시간에 빠지신 분은 한번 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시고 교재에 있는 문제니까 한번 답을 체크해 보실 수 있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